비트코인은 인플레이션에 맞서는 가장 좋은 방법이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비트캐쳐입니다. 비트코인은 가격을 잘 지탱해주는 모습을 보였으나 이런 식으로 또다시 미국과 중동의 지정학적인 불안이 야기가 되면서 일시적인 기술적 되돌림을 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쨌든 여러분들이 지난 학습 효과로 느끼실 수 있는 부분은 언제나 이런 지정학적인 위기가 있었을 때 지금까지 천구백 년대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숱한 지정학적인 위기들이 있었습니다. 이때마다 단 두 번을 제외하고는 삼십 일 이내에 회복세를 보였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언제나 지정학적인 불안은 단기적인 시장을 흔드는 요소가 될 수는 있지만 장기적으로 시장을 무너뜨리는 그러한 이슈보다는 충분히 단기적으로 회복될 수 있는 이슈라는 것을 보셔야 되고, 사실 지금 시장에서는 지정학적인 불안보다 훨씬 더 중요한 소식이 뭡니까? 결국엔 관세입니다. 관세가 어떻게 해결되느냐에 따라 단기적인 조정이 아닌 장기적인 시장의 방향성이 나온다라고 생각하는데, 이번 중국과 미국의 협상 이후에 트럼프가 공식적으로 트루스에 글을 올렸습니다. 중국과의 거래는 시진핑 주석과 저의 최종 승인을 거쳐 완료가 됐다. 양국 관계는 매우 좋고 이 문제에 관심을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식으로 서로 협동하고 최악으로 가기보다는 타결되는 움직임으로 지금 확실히 기운 듯한 모습입니다. 그리고 중국도 화답을 했는데 외교부가 미국과의 합의, 중국은 항상 약속을 지키겠다. 그리고 성실히 준수하고 협력을 강화하겠다라고 이런 식으로 화답을 했다. 이로써 어쨌든 미중의 무역 갈등, 이 부분이 사실 중장기적인 투자 시장의 방향성에 가장 중요한 요소인데, 이런 것들은 어쨌든 잘 매듭이 지어가고 있는 고무적인 흐름입니다. 그리고 미국의 가장 많은 수출을 하는 국가 중 하나인 멕시코 또한 미국과 멕시코가 철강 오십 퍼센트 관세 때리겠다고 한 거 철폐하겠다, 협정이 임박했다, 이런 식으로 소식이 나오면서 점점 분위기가 어떻습니까? 관세로 트럼프가 강력하게 조이다가 점점 풀어주는 듯한 움직임을 지속적으로 가져가고 있는 상황. 그리고 미국 재무부 장관 스콧 베센트 또한 성실하게 협상하는 국가들은 상호관세 유예를 연장해줄 수 있다. 이번에 트럼프와 스콧 베센트 모두 확실히 겁을 먹은 것 같습니다. 과거처럼 강력하게 관세 정책 밀어붙였다가는 주식시장이고 채권이고 전부 다 무너지고 전 세계의 글로벌 recession으로 유발될 수 있다라는 것을 체험하고 나서 지금부터는 말은 강력하게 하지만 결국 까보고 시간이 지나고 나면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도록 그런 식으로 지금 전략을 세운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의 우려와는 다르게 가장 중요한 물가지표인 씨피아이 또한 헤드라인부터 근원 씨피아이 모두 예측치를 하회하면서 생각했던 것보다 관세에 대한 물가 충격이 없었다. 그리고 엠오엠 같은 경우도 모두 예측치를 하회하면서 생각보다 물가가 자극되지 않았다라는 것이 데이터로 나왔다. 그리고 유월 달에 발표된 물가는 결국 오월 달에 물가였습니다. 근데 오월 달에 실시간 물가 지표라고 볼 수 있는 트래플레이션이 이 퍼센트까지 치솟았지만 다시금 유월에 들어서는 일 퍼센트대로 내려오고 있는 상황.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같은 추이를 잘 살려준다라고 하면 분명히 칠월에 발표되는 유월 씨피아이 또한 안정이 되면서 물가가 지속적으로 하강하는 국면을 보여줄 수도 있다라고 해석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오월 달에 씨피아이가 왜 둔화되었느냐라고 막상 까보니까 미국 기업들이 관세 비용을 미리 대비를 해가지고 지금 비용을 흡수를 하고 있다. 그래서 선제적으로 먼저 재고를 충분히 쌓아왔고 가격 인상도 소극적으로 했기 때문에 실제 소비자들에게 이어지는 물가가 크게 오르지 않았다. 그러니까 미국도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관세로 인한 인플레이션은 일시적일 수 있고 지금 시기를 어느 정도 소비자에게 전가하는 게 아니라 비용을 흡수한다라고 하면은 장기적으로도 물가가 강력하게 위로 튀기보다는 지금 수준에서 조금씩 점진적으로 하락할 수 있다라고 우리가 예상해 볼 수 있다. 그리고 이러한 씨피아이 결과에 따라서 트럼프는 또다시 파월을 압박하고 있습니다. 씨피아이가 방금 나왔습니다. 좋은 수치다. 연준은 일 퍼센트의 금리를 낮춰야 된다라고 하면서 속내를 드러냈다. 제가 봤을 때 트럼프는 지금 국채가 흔들리고 미국의 국채 이자에 대한 부담이 매우 매우 크다라고 생각합니다. 왜냐? 만기 도래하는 부채에 대한 이자가 훨씬 더 줄어들 거다. 그러니까 파월 빨리 금리 낮춰줘. 즉 미국은 지금 채권 시장에 주목하고 있고 채권 시장이 흔들리게 된다라면 언제든 꼬리를 내리면서 시장의 친화적인 움직임을 가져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거. 그 부분을 본다면 향후 트럼프가 더욱더 세게 나갈지 아니면 지금처럼 말로는 강력하게 얘기해놓고 행동은 뒤로 내빼는 그러한 모습을 보일지 어느 정도 윤곽이 잡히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트럼프는 내년 새로운 이제 연준 차기 의장으로 스콧 베센트를 지금 유력하게 고려를 하고 있다. 최근에 이게 루머라는 소식도 나왔지만 실제 공식적인 소식에서는 베센트가 실제 파월을 이을 다음 연준 의장이 될 수 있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고, 만약에 베센트가 연준 의장이 된다라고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트럼프의 측근이기 때문에 트럼프가 원하는 대로 적극적으로 금리 인하하고 유동성 공급하고 통화 정책으로 경기 부양을 해주는 이 두 인물이 만난다라고 하면 유동성이 충분히 내년부터 더욱더 폭발할 수 있는 그러한 판이 짜여질 수 있다. 하지만 월가의 지금 핵심적인 경제학자 같은 경우들은 인플레가 연말까지 삼 퍼센트대 중후반대로 상승할 수도 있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지금 헤드라인부터 코어, 씨피아이와 피씨이 모두 지금 삼 퍼센트대로 올라갈 것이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간에 현재로서는 물가가 안정되고 있는 흐름은 모르지만 향후 하반기까지 물가가 계속 안정이 될지 다시금 튀어오를지는 지속적으로 매크로의 흐름을 checking하시면서 여러분들이 대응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모건 스탠리는 에스앤피 오백이 연중 최고치를 경신할 거다. 왜냐하면 지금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돈 찍어내고 부채 발행하면 약달러가 지속이 될 거고 오히려 실적 개선이 되면서 연준도 어느 시점에는 금리 인하를 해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이 전반적인 위험자산 시장의 유동성으로 적용이 되고 다시금 대표적인 인덱스인 에스앤피 오백이 all-time high를 찍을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다. 그리고 크립토 시장 또한 당연히 유동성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고 크립토 시장이 더 좋아지고 있는 이유, 과거 유동성의 확장과 함께 규제적인 부분까지 지금은 에스이씨 시절과는 백팔십 도 달라진 상황입니다. 에스이씨가 지금 디지털 자산 투자 상품에 건설적으로 변화하고 있다라고 비트와이즈도 얘기를 해주고 있고, 심지어 스콧 베센트 미국 재무부 장관은 달러 스테이블 코인 이조 달러까지 성장하고 달러 위상을 강화할 핵심 수단이 바로 스테이블 코인이다. 이것이 해답이라고 직접 미국 경제의 최상위 포식자이자 의사결정자인 스콧 베센트도 얘기를 해주고 있다라는 사실. 지금 달러의 가치는 계속해서 하락하고 있고 이러한 폭락하는 달러의 위상을 지금 뒷받침해줄 게 스테이블 코인이라고 하면 스테이블 코인을 죽이고 크립토 시장을 죽이려고 하겠습니까? 아니면 스테이블 코인 시장을 더욱더 확대시키고 장려해서 달러의 패권을 지킴과 동시에 디지털 자산까지 장려하려고 하겠습니까? 당연히 투자의 흐름으로 갈 가능성이 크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미국 이 위 은행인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씨이오 또한 자체 개발 및 업계 협력 통해서 스테이블 코인 개발하고 있다. 이로써 미국 일 위 은행 제이피모건과 이 위 은행 뱅크 오브 아메리카 모두 적극적으로 스테이블 코인 자체 개발에 뛰어들고 있는 상황이고, 트럼프 일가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이 발행한 유에스디 원 같은 경우도 출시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아서 일일 거래량이 무려 팔억 달러를 돌파하면서 엄청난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에스디 원은 다이를 제치고 세 번째로 많이 거래되는 스테이블 코인으로 지금 우뚝 선 상황이다. 그만큼 트럼프 일가 또한 스테이블 코인 프로젝트를 하고 있고 미국 일 위, 이 위 은행도 자체 스테이블 코인 개발을 고려하고 있는 만큼 스테이블 코인 시장이 확대되고 성장된다라고 하면 장기적으로는 당연히 크립토 시장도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결론이 나오실 겁니다. 그리고 최고의 결제 플랫폼 중 하나인 스트라이프 또한 가상자산 월렛 제공업체 프리비를 인수하면서 결제 인프라를 확장하고 있고, 특히나 스트라이프는 지금 적극적으로 스테이블 코인 결제를 전 세계에 확장시키고 있는 상황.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과 가상자산 결제 인프라 확대에 비자부터 마스터카드, 스트라이프 등등 이러한 핵심적인 결제 플랫폼들이 모두 뛰어들고 있다는 이 본질을 보신다면 지금 비트코인이 double top을 찍고 시즌 종료되고 폭락이 나올지, 지금은 더 큰 상승을 위해 기를 모으고 에너지를 모으는 과정일지가 더욱더 분명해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비트코인 수요단인 비트코인 현물 ETF 같은 경우는 삼 일 연속으로 세 자릿대의 유입세가 들어오고 있고, 더욱더 재밌는 사실은 이더리움 현물 ETF 같은 경우는 지난밤 이억 달러가 들어오면서 비트코인보다도 더 많은 ETF 유입이 지금 이더리움으로 들어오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최근 이더리움을 지속적으로 우리가 지켜봐야 되고 이더리움의 분위기가 지금 반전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강조를 드렸던 겁니다. 그리고 전설적인 살아있는 투자자인 폴 튜더 존스 또한 비트코인 매수는 인플레이션에 맞서는 가장 좋은 방법이다. 그리고 본인 또한 블랙록의 현물 ETF 아이비아이티를 사억 달러 정도 보유하고 있다라고 얘기하면서 이런 전설적인 투자의 그루 또한 지금 비트코인을 점점 핵심적인 위기 시기의 hedging 자산으로 인정하고 있는 분위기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스닥 상장사인 머큐리티 핀테크는 비트코인 전략 비축을 위해 무려 일조 원의 자금을 조달하려는 계획을 세우고 있다. 이런 식으로 미국 상장사들은 너도 나도 어마어마한 자금을 조달해서 지금 비트코인을 계속적으로 매집하고 축적하려고 하고 있고, 게임스탑 또한 십칠억 오천만 달러의 전환사채를 발행하면서 지금 비트코인 추가 매수를 위한 전략을 유지하고 있다. 계속적으로 비트코인을 어마어마하게 사줄 기업들은 줄을 서고 있고, 한 번 비트코인을 매집한 기업들은 또다시 자금을 조달해서 비트코인을 매집하려는 그러한 분위기를 여러분들이 잘 읽으셔야 됩니다. 아무리 개인들이 던지고 리테일들이 던진다라고 해도 기관들과 기업들이 그 물량을 사준다라고 하면 결국에 시장의 방향성은 저는 정해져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비트와이즈 리서치에 따르면 비트코인 보유 중인 전 세계 기업 해봐야 지금 백이십일 곳에 불과하다. 지금은 본격적인 기업들의 채택 초기 시장이다. 이제 본격적으로 기업들의 비트코인 채택이 더욱더 강화되고 나중에 비트코인을 재무전략으로 채택하는 기업들이 이백 개, 삼백 개가 넘는다. 지금보다 수요가 적겠습니까? 많겠습니까? 그리고 기업들은 개인들처럼 비트코인을 한 개, 두 개 매수하는 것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몇백 개, 몇천 개 단위로 매집하기 때문에 향후에는 정말 채굴되는 양은 반으로 줄었지만 수요는 엄청나게 반영이 될 수 있고, 그것 또한 비트코인 가격 상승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요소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비트코인, 이더리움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신규 알트코인 출시에 대한 얘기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 솔라나 현물 ETF 승인 임박 소식이 들리자마자 에스이씨는 다시 월가 세 개의 발행사에 솔라나 현물 ETF 에스 원 서류 수정을 요청했다. 이러한 움직임 언제도 가져갔습니까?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본격적으로 ETF 출시되기 전에 에스이씨가 에스 원 이렇게 이렇게 수정해서 와라, 이런 식으로 답안지를 줬고, 지금 이런 식으로 에스이씨가 답안지를 주고 있다라는 거, 솔라나 현물 ETF 승인도 굉장히 임박해 있다라고 우리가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리플 씨이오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엑스알피 레저가 오 년 내에 현재 국경 간 결제의 표준인 스위프트 유동성의 십사 퍼센트를 리플이 점유할 수 있다라고 지금 강력하게 자신감을 표출했고, 만약에 리플이 지금 스위프트 유동성의 십사 퍼센트를 점유한다 하면은 또 엄청난 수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새로운 디지털의 시대, 스테이블 코인이 결제 시장의 패러다임을 바꾸고 있고, 리플 또한 레저뿐만이 아니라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면서 적극적으로 뛰어들고 있는 만큼 절대 불가능한 얘기는 아닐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몇 가지 비트코인 온체인 데이터의 흐름도 체크를 해보자면, 일단은 스테이블 코인 시장의 전체 시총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이 이런 식으로 주춤하고 위아래 움직임을 유지하는 동안 본인은 갈 길을 가면서 계속해서 스테이블 코인 시총이 확장되고 있다. 그 얘기는 더 많은 스테이블 코인이 채택되고 있고, 크립토 시장의 유동성이라고 볼 수 있는 디지털 달러 스테이블 코인 유동성은 확대가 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고, 그리고 달러 인덱스 같은 경우는 지금 계속해서 하락하면서 백 포인트를 이미 깨버리고 다시금 또다시 저점을 갱신하러 가고 있다. 보통 달러는 비트코인과 굉장히 디커플링 되는 자산이기 때문에 달러가 하방 추세를 지속해준다라는 거는 장기적으로 비트코인에도 유리한 흐름이 형성되고 있다라는 것을 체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과거의 비트코인 사이클과 지금의 다른 점은 뭡니까? 지금은 신규 고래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졌고, 이거는 언제부터 시작됐습니까? 본격적으로 이천이십사 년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출시된 이후로 기관과 기업들이 어마어마한 비트코인을 매집하면서 이런 식으로 신규 고래들이 개인들의 비트코인 물량을 전부 다 가져왔고, 이들은 불과 이만큼의 상승분을 먹으려고 이 정도의 매집을 하진 않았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들은 더 큰 상승을 바라보고 이 시장에 들어왔고, 본격적으로 이들이 매집하기 시작한 지 일 년도 채 되지 않았다라는 이 본질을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단기적인 비트코인 차트 흐름도 체크를 해보자면 일단 중요하게 지켜줘야 됐던 이 단기 상승 트렌드 라인을 하방 이탈하면서 오늘 일봉 종가로 이 추세선 하방 이탈을 컨펌하는지를 체크해 보셔야 되고, 만약에 추가적인 조정이 나온다라고 하면 제가 어제 방송에서도 말씀드렸던 우리가 최근 돌파하고 올라왔던 이전 저항이었던 백육 케이 부분, 이 부분을 retest를 해주는지 체크해야 되고, 지금 이십 일 노란색 이동평균선도 이 백육 케이 구간에 맞닿아 있기 때문에 백육 케이를 꼭 잘 지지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는 만약에 백육 케이 구간을 다시금 잘 지지해준다라고 하면 이전 저항을 돌파 후 retest하고 다시금 상방을 시도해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더욱더 크게 본다라고 하면 제가 최근에 만들었던 이 박스권, 이 매물대 구간 상단 혹은 하단을 크게 이탈하지 않는 한 단기적인 어마어마한 큰 방향성은 나오기 힘들다라고 생각하고, 오히려 이 박스권 상단을 돌파할 가능성이 지금은 조금 더 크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더욱더 중요한 거는 비트코인 dominance다. dominance도 최근 다시금 고개를 드나 했지만 저항을 맞고 내려와줬고, 비트코인이 지금 살짝 주춤을 하고 있지만 dominance 또한 추가적으로 상승하는 것이 아닌 약간의 저항을 받고 있는 만큼 비트코인이 현재 가격을 잘 지켜주고 큰 폭으로 백 케이를 깨는 그런 조정이 없는 한 약보와 횡보를 해주면서 dominance가 지금 추가 하락을 해준다라고 하면 비트코인 대비 굉장히 지금까지 힘든 시기를 보냈던 알트코인들 또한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그러한 중요한 자리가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핵심적인 비트코인 매물대 또한 말씀드렸던 백육 케이 구간에 어마어마한 지금 물량들이 쌓여 있는 만큼 조정을 받는다라고 해도 저는 백육 케이를 지켜줄 가능성이 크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저는 현재 시점은 비트코인도 비트코인이지만 이더리움에 집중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데, 본격적으로 이더리움이 굉장히 장기적인 약세를 이어가다가 바닥을 찍고 사월 달부터 이런 식으로 강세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근데 그때 나왔던 패턴이 뭐였냐? 거래소가 보유하고 있는 이더리움 보유량이 큰 폭으로 하락했고, 이것은 곧 기관 혹은 고래들의 이더리움 대형 매집으로 우리가 해석할 수 있다. 즉 사월을 기점으로 어마어마한 이더리움을 기관과 고래들이 축적했다라고 볼 수 있고, 이런 흐름 이어진다라고 하면 오히려 현재 이티에프로도 이더리움에 대한 매수세가 강력하게 들어오고 있는 만큼 이더리움도 우리가 조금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이더리움의 지금 풋콜 비율을 보면 전체 거래소의 비율이 내려간다라는 거, 반대로 지금 콜 비율은 올라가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고, 콜 비율이 올라간다라는 거, 보통 옵션 시장은 기관들이나 고래들이 많이 거래를 하는 파생상품 시장입니다. 여기서 지금 콜 매수가 많이 일어났다라는 거, 장기적으로 이더리움 상승에 대한 베팅을 더욱더 고래와 기관들은 많이 하고 있다라고 유추를 해볼 수 있다. 그리고 알트코인 시즌 인덱스 또한 최근 바닥을 찍었지만 사월을 기점으로 다시금 저점을 올려주면서 이 비트코인 시즌 구간을 돌파하려는 그러한 움직임을 만들어주고 있고, 이런 식으로 피벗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지난 이천이십오 년 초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처럼 이런 식으로 알트코인 시즌이 한 번 더 튀어 올라줄 수 있는 그러한 피벗의 환경을 지금 만들어주고 있는 이 부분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난 이십일 년 마지막 불장 최종 피날레 사이클 같은 경우도 계속해서 치솟았던 비트코인 dominance가 고개를 내려주고 반면 알트코인 dominance가 이런 식으로 크로스 되면서 alt 랠리가 되면서 사이클이 종료가 됐었는데 지금 자리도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이 치솟았으면은 어느 정도 비트코인이 내려주고 반대로 알트코인 dominance는 올라주면서 마지막 이번 사이클 피날레를 장식해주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알트코인 시장이 다시 살아난다고 해서 과거같이 모든 밈코인, 잡코인 이런 scam 코인들까지 다 올라가는 건 절대 아닐 거다. 비트코인 현물 ETF 출시가 유력하고 기관들의 자금이 들어올 가능성이 큰 그런 메이저 프로젝트들을 우리가 alt를 선별할 때는 주목하셔야 된다는 말씀 한 번 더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단기적인 과열이고 다시금 큰 조정이 있을 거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좀 계시는데 지난 이천이십사 년 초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초 이런 식으로 단기 고점을 찍었을 때는 언제나 익스트림 그리드, 극도의 탐욕 구간, 빨간색을 터치를 하고 기술적인 조정이 나왔지만 지금은 현재 탐욕의 구간은 맞지만 극도의 탐욕 구간이라고 보기는 어렵다. 그리고 본격적인 피날레 상승이 나왔을 때는 이십일 년 같은 경우는 극도의 탐욕 구간을 계속 유지하면서 비트코인이 어마어마하게 상승했던 것을 미루어 볼 때 우리는 아직 극도의 탐욕, 포모의 구간 사이클을 종료시키는 그런 광기는 오지 않았다라는 것을 또 한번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핵심적인 온체인 사이클 데이터들을 종합해서 현재가 과열 구간인지 아니면은 위축의 구간인지를 보여주는 온체인 인디케이터 같은 경우도 언제나 사이클 top 구간에는 이런 식으로 빨간색으로 모든 사이클 온체인 데이터들이 과열이 되면서 시즌이 종료가 됐습니다. 하지만 이번 시장은 사이클이 시작되고 나서 아직 이러한 빨간색의 데이터를 보여주는 구간은 없었다. 백 퍼센트 확률로 모든 사이클에서 빨간색 구간을 한 번이라도 보여주고 사이클이 종료됐던 것을 봤을 때 진정한 피날레 사이클 top은 나오지 않았고 분명 빠르면 올해 하반기, 늦으면 내년 상반기 정도의 진정한 사이클 top이 나와주지 않을까라고 저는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아있는 사이클까지 잘 이행하셔서 저희 캐쳐 구독자님들은 이 시장에 잘 살아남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영상 도움되셨다 하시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더 자세한 투자 전략 궁금하다 하시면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제가 운영하는 크립토 시황 정보방 활짝 열어놨으니까 이쪽에서 시황도 잘 checking하시면서 성공적인 크립토 투자 계속 이어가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여기까지 비트캐쳐였습니다.